아, 계시네. 내려오신다니. 역시 원장님 똑똑하네. <laughs> 역시 우리 원장님 똑똑. 안녕하십니까. 예.
아유, 세상에, 한참 너무 싱싱하게 맛있었는데.
그렇지. 예. 원장님, 제가 다 장만해서 갖다 드리면 좋을 텐데.
아니요.
아유, 죄송스러워서.
오! 어, 이쁜꽃님 오셨네. 아, 우리 원장님 너무, 예, 맛있죠.
너무 싱싱하고 감사했어요.
바로 잡은 거라서.
네, 고등어 정말 맛있었어요.
<laughs>
오늘도 고등어네.
예, 지금 고등어 많이 나서.
어. 아, 그래요.
예. 아, 원장님, 이거 다 안 담길 건데.
이거 들어가요.
일단 그래도 한번 담아봅시다.
아, 잠깐만.
으, 원장님 옷이 튈까봐 겁난다. 뭘, 장갑, 장갑, 어, 자,
도망가야 돼. 잠깐만요. 아니요, 지, 진짜 죄송한데, 이 부엌에를 예.
어, 들어갈 거예요. 제가 걸어, 걸을게. 제가 들어갈게.
아무래도.
예. 우와! 그래도 맛있게 드신다니까 기분 좋네요.
아, 아니요, 감사하죠. 너무 싱싱하고 좋아서 저희도.
예, 이거 되게 안 돼.
자, 우와.
팁니다, 팁니다. 원장님 나오세요.
예, 이거는 오늘 담은, 오늘 한 거예요?
예, 지금 바로 잡아서 가져온 거예요.
우와.
아침, 아침부터 사요.
우와. 아. 아니, 싱싱하니까요. 제가 장만하는데도 얼마나 싱싱하고 예쁜지.
예, 괜히 또 일을 만들어 드리는 건 아닌가 싶어 갖고.
아유, 아닙니다. 감사해요.
<laughs>
정말 감사한데, 우리 받기만 해서 어떡하지?
아이, 뭘요. 아이고, 괜찮습니다.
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예?
커피 드셔요.
예, 커피 한 잔 주십시오, 그러면.
아, 예.
예.
그럼 이래 하면서 막 방송을 하셔요?
예, 뭐, 방송하면서.
예.
안 그래도 그 앞에 선생님이, 원장님이 찾아보셨다 하더라고. 뭐, 유튜브 뭐 이래갖고.
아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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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, 보셨다 하시더라.
찾아봤어요. 예, 예, 예.
<laughs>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. 커피 잘 먹을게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. 그래서 저는 또 생각에 선생님들 괜히 또 이렇게 불편하실까봐 장만하시고 그래서 불편하실까 일을, 일을 만들어 드리는 거 아닌가 싶어요.
아니, 아닙니다. 아니, 저는 보통 아동센터에 가면 쌤들이 잘 안 계시거든요.
예, 예.
출퇴근 일에 딱 개인적으로 되다 보니까.
네네. 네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집도 삼 층에 있고, 좀 뭐라노, 아이들 막 있으면 있는 대로 막 하는 이런 스타일이 돼서 제 몸은 한 게, 몸은 괜찮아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그래도 저는 뭐 좋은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몸은 괜찮습니다.
아, 다행이네.
얼마나 감사해요.
그러면 다음에도 기회 되면 또 찾아뵐게요.
네. 네네.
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
예. 아이고, 힘들어. 아, 아이고. 봤죠, 원장님. 들으셨죠? 그, 이 선생님이요. 너무 좋으셔갖고, 원장님이. 어? 갖다만 주셔도 너무 좋아한다니까. 좋아하신다니까. <laughs> 고등어 깡패. <laughs> 제가, 이쁜꽃님 오늘, 오늘 어차피 이렇게